안녕하세요. 나도 빌딩 주인이 될 수 있다. 나빌주의 이현수입니다. 어떤 얘기를 들려드릴지 고민을 해봤는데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 주변에 어쨌든 저쨌든 대부분 고객들이 건물주잖아요. 10년을 넘게 제가 그 자산가 분들이랑 상담을 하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부동산을 빼고는 진정한 부를 논하기에는 리스크가 크다. 주식으로 몇십억을 벌고 몇백억을 벌 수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요, 선물 투자를 하셔서 1,000억, 2천억 번 사람도 저는 이야기도 들었고 뵌 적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지금도 1,000억, 2천억 자산을 유지하고 있느냐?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10년을 넘게 지켜봤던 부동산 자산가 분들은요, 단 한 명도 예외 없이 아직도 자산을 늘려가고 있는 중이십니다. 찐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부동산이 꼭 필요합니다. 금융자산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코인에 투자하신다든지 아니면 뭐 주식 투자를 하신다든지 변동성이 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 자산을 온전히 보호하고 유지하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그 자산을 담는데 현금으로 그럼 은행에다가 쌓아둘 거냐, 수십억을. 근데 또 그러면 효율적이지 않다라는 거예요. 근데 부동산 잘만 좋은 데다가 큰 욕심 안 부리고 땅만 잘 사놓으면요, 철도가 하루아침에 옮긴다든지 역사가 바뀐다든지 지하철역을 강남역을 들어다가 옮길 수 않잖아요. 그러니까 부동산이라는 건요, 어떤 어마어마한 위기가 아닌 이상 큰 변화가 오더라도 보호해 주는 거예요. 돈을 벌어서 부동산화 시켜 놓자는 거죠. 자가를 사고 내가 거주하는 좋은 집도 사고 하는 것도 좋지만 돈을 벌어주는 부동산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상업용 부동산의 접근법이라고 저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부동산 공부를 어떻게 하셔야 되느냐? 일단은 주변에 친하게 지내는 공인중개사 분이 2명에서 3명 정도는 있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분들이랑 친한 인맥을 만들기 위해서 본인도 지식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내가 상업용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면 상업용 부동산에 관련된 책을 좀 읽으시고, 주거용 부동산, 아파트 투자라든지 아니면 주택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면 거기에 관련된 좀 책을 읽으신 다음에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전문가분들, 아니면 사실은 동네 부동산 분들 자주 방문하시는 것도 사실은 되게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동네 부동산에서도 숨어있는 정말 실력자들이 많거든요. 저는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 뭐냐면, 나만의 기준이 생겼을 때 그 기준에 합당한 물건을 찾아줄 수 있는 상업용 부동산 전문 중개사가 필요하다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은 겁니다. 저를 어떻게 활용하시냐면요, 본인이 공부를 하신 거를 저를 통해서 한 번 더 검증을 하시라는 거죠. 나는 어느 지역에 어느 금액으로 어떤 건물을 사고 싶어. 근데 이 기준을 전문가랑 상담을 하신 다음에 보완을 하시라는 거예요. 투자 관점에서 각 개인이 다 다르거든요. 사람마다 투자할 수 있는 상품이 다 달라요. 특히 상업용 부동산은 다르거든요.
작게는 3억에서 10억 정도 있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만한 지역이 하나 있어서 제가 말씀드릴 텐데, 포천 세종간 고속도로가 어디로 연결되냐면요, SK 하이닉스 반도체 단지로 연결이 돼요. 바로 여기입니다. 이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를 쭉 따라서 서울 여기 강동구에서 쭉 따라서 내려가면 현재 올해 1월 1일까지 안성까지 개통이 됐어요. 이제 이 안성까지 개통이 된 게 세종까지 연결이 될 텐데, 저는 자기 자본금이 3억에서 10억 정도 있는 분들이 꼬마빌딩 투자 컨셉이라고 하면 안성을 관심을 가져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안성이 용인과 인접하고요. 그리고 그 안성이라는 도시가 좌삼성 우SK의 중간쯤 되는 지역인데 세종고속도로가 관통하는 교차점에 있거든요. 그래서 안성을 관심을 가져보시면 아주 작은 금액으로 상업용 부동산 꼬마 빌딩을 투자할 수 있는 시기가 아닐까 팁을 좀 드리고, 지역에서 이제 좋은 물건을 찾는 게 노하우인 거죠. 그래서 해당 지역 부동산을 방문을 하시는데 제가 제안드리는 방법은 이 방법입니다. 자, 부동산은요, 매도 측이 있고 매수 측이 있어요. 그러니까 매도하는 사람과 매수하는 사람을 매칭해 주는 사람이 공인중개사인데, 이 공인중개사가 매도자와 매수자를 다 케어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 상업용 부동산은요, 매도 측 공인중개사와 매수 측 공인중개사가 좋은 물건과 좋은 사람을 만나서 공동중개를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자, 안성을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안성의 똘똘한 물건을 직접 가서 보셔도 돼요. 만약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매입을 하겠다라는 포지션이라고 하면 저에게 의뢰를 하셔서 안성을 같이 가셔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안성에 있는 부동산 대표님들을 만나서 제가 상담을 하는 거예요. 저 같은 전문가를 선임을 하셔가지고 물건을 추천을 받으시는데, 이미 해당 안성 지역에 있는 공인중개사가 추천하는 물건을 제가 한번 필터링을 해드리잖아요. 그 필터링을 해주는 좋은 물건들을 매수자분에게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브리핑을 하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발품 파는 것도 좋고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좋지만 이 전문가를 활용을 잘하는 게 제가 볼 때 키포인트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자, 일이라는 게 잘 안 풀릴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거기 안성을 서울 사람들이나 다른 지역 지방 사람들이 안성을 투자로 가실 때 혼자 가셔도 되지만 내 눈에 딱 들어오면요, 다른 게 안 보여요. 그거를 객관적으로 볼 수가 없단 말이에요. 만약에 저에게 의뢰를 주셔서 저와 함께 가신다면 그 물건이 더 객관적으로 보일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좋은 물건을 만나는 건요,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 같습니다. 좋은 중개사를 만나셔서 좋은 물건을 투자하시기를, 내 재산을 부동산으로 보호하고 해지하자는 얘기를 꼭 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해주시면 제일 먼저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